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40m, 30m인 직사각형 모양의 땅에 폭이 일정한 도로를 만들었다는 거야. 아, 여기가 도로구나. 그쵸? 도로야. 자, 이 도로를 제외한 땅의 넓이. 아, 여기 땅, 여기 땅, 여기 땅, 여기 땅, 여기 땅. 자, 이렇게 이 땅의 넓이가 600제곱미터 이상이 되도록 한대요. 그럴 때 도로 폭은 최대 몇 미터인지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우선 땅의 넓이들을 합해가지고 600 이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 건데, 선생님은 좀 다른 개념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떤 개념이냐면 봐봐. 이 전체 이 직사각형 면적이 얼마인지 알아요? 자, 40 곱하기 30이야. 그러면 얼마야? 여기가 1200이 되겠다. 1200제곱미터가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땅의 넓이가 600은 뭐겠습니까? 아, 그럼 땅의 넓이가 600제곱미터라면, 그쵸? 그럼 도로 넓이는 얼마야? 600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면 600제곱미터 이상의 땅의 넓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땅의 넓이가 예를 들어서 700이 됐어 봐요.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되겠어? 500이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얘가 600 이상이 되는데, 600 이상. 아, 땅의 넓이가 600 이상이 된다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600 이하가 되는 거 알겠어요? 얘가 700이 되면 얘는 500이 돼. 더해서 1200이 돼야 되니까. 얘가 커지잖아. 600, 600이 같았어. 같았는데 얘가 커지면 땅의 넓이가 커지면 도로 넓이는 줄어든단 말이야. 얘가 600 이상이 되면 도로는 600 이하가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걸로 한번 풀어보자고요. 사실은 풀이는 뭐 땅의 넓이가 600 이상이다 뭐 이걸로 해서 식을 세웠는데 선생님은 이런 관점으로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자, 그러면 선생님은요, 도로 요 폭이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여기를 X라고 놔볼게요. 여기도 X야. 그러면 선생님이 자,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럼 요 도로는 여기 있는 요 도로 넓이는 얼마일까요? 요 도로는 X 곱하기 40, 40X. 이게 40X가 요 도로 넓이야. 또 요 도로 넓이도 한번 구해보자. 요 도로 넓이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요 도로 넓이는 자, X 곱하기 30, 30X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공통 여기는 두 번 더해졌다. 여기 가로 할 때 여기도 더해졌지만 세로 할 때 더해졌으니까 두 번 더해졌다고. 자, 그래서 빼기 요도로 넓이 한번 빼줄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자, 이렇게 한 게 이게 도로의 넓이입니다. 도로의 넓이가 얼마가 되도록? 600 이하가 되도록. 이렇게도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거 이항하시면 x제곱이고요. 자, 이거 70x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70x 더하기 자, 600. 자, 이거 넘어간 거야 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보이냐면 60 곱하기 10이 보이지 않아요? X 빼기 60, 그 다음에 x 빼기 10. 자, 얘가 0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거 큰 근, 뭐야. 이거 두 근이 이렇게 60하고 10이고 부등호 방향이 이쪽으로 돼 있으면 큰 근보다 크고요. X는 60 이상 또는 X는 얼마야? 10 이하 이렇게 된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우리는 부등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었을 때 이 구한 애가 현실의 문제에 맞게 문제의 뜻에 잘 구해졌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거든요. 자, 그럼 여기 60 이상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60 이상을 보면, 자, 어떻게 이게 가로가 지금 40인데 이 X가 어떻게 40을 넘어갈 수 있겠어요? 또 여기가 30인데 X가 30을 넘어갈 수 있겠어요? 안 된단 말이야. X의 범위는 도로니까 뭐 0보다는 커야 되고 적어도 30보단 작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도로를 낼 수 있죠. 이 30와 같아지면 땅이 없어지는데, 그쵸? 자, 그러니까 자, 우리가 암묵적으로는 X의 범위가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이 60 이상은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거 해석해 줘야겠다. 아, 그러면 X는요. 자, 도로의 폭인데 10 이하야. 그쵸? 10 이하고 도로가 나려면 적어도 0보단 커야 되니까 X의 범위를 찾았습니다. 도로의 범위야, 얘가. 자, 요 범위 안에 들어가죠. 자, 이렇게 돼서 우리는 뭐를 알 수 있었냐면 도로 폭은 최대 몇 미터? 10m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식사하는 거는 문제집 해설지에는 아마 땅의 넓이가 600 이상이다라고 했을 건데 선생님은 도로의 관점에서 살펴봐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게 더 쉬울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문제는 풀이가 다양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도 접근해보고 접근해보고 해석지를 봤더니 맞아, 답이. 그러면 아, 나는 그러면서 점점 수학적인 실력이 늘어나는 거야. 꼭 해답지에는 풀이대로 따라가지 말고 여러분 나름대로의 식을 세워서 해봤으면 좋겠어요.